아, 빨리 클래시 정예나 나왔으면 좋겠다.
클래시 정예 그 블랙팬서에 나오는 흑인 누나 마냥 나오는 거 아니야?
<laughs> 오꼬이?
아, 원주민 원주민 느낌.
오예. 올 거예.
야, 그렇게 나오면 그냥 존나 열심히 할 자신 있는데.
존나 무서울 것 같은데. 막 마지막에 MVP 따면 막 방패 존나 돌리고
약간 존나 웃길 것 같은데.
그러니까.
소리 지르면서 존나 무서울 듯.
Be advised, Op 4 has located a bomb. Bomb defuser in place.
아주 족같은 데다 깔아놨구만.
새끼 뭐.
잘 가라.
아주 눈을 그냥 따먹히는데?
상태 한 명 나갔는데?
꼴 받아서 나가버렸네.
왜 꼴 받아 제가.
10 seconds left.
그냥, 어, 싫어! 깨왕 싫어! 이러면서 나가버렸나 보네.
5 seconds left. Keep an eye out for Op 4 attempting to defuse your bombs.
거기 왜 막아?
여기 뚫려 있어.
어디가 뚫려있어? 여기로? 여기 그냥 롱각 잡히잖아. 여기를 왜. 그래, 네가 알아서 하겠지.
올라와. 씨, 놀러 와봐.
그냥 왜 공사를 머리 좋은 애가 해야 되는지 알겠지.
나, 어떻게 하는지 몰라.
와, 그림하는 애가 있는데?
We need to locate a bomb.
림?
어,
야,
걔도 후구당했노.
이태한테? 확실한 건 그림은 쓸 게 못돼.
이체. 너 근데 재밌게 잘 썼잖아.
정확히 그림 능력이 뭐임?
아,
<laughs>
봐봐, 애들이 저래갖고
그냥 벌레 뜯어서 꼴 받게 하기?
그냥 다 안 들어온다니까? 벌레 위치 안으로?
맞지?
그림 능력이 뭐냐면 유탄을 쏴.
10 seconds.
그럼 거기에 벌레가 생기거든? 벌레 안에
유탄을 싸. 벌레도 싸.
5 seconds to go.
벌레 안에 사람이 들어오면 찍혀.
Your mission is to locate and
데크티어?
약간 애쉬랑 라이온이랑 누구야?
defuse a bomb.
커피타워랑 합친 거야.
커피탕.
좀 구려.
좋겠다.
왜?
돌진!
왜 죽었대? 승진?
올루.
저 씨발놈이.
예.
You have located a bomb.
<laughs>
아, 내가 하잖아. 내가 하잖아. 내 거 봐줘야 되는 거 아니야? 어?
아, 아파.
그치? 내가 잘못하는 거야?
아, 많이 깔아.
얌전하네.
어.
아, 뒤에 있었네.
너 왜 안 돌리냐? 어? <laughs> 난 몰라?
까비.
The defuser has been destroyed. Mission failed.
근데 내가 할 말이 없긴 해. 내가 거의 뚫어준다고 다 부셔놓고 내가 못 뚫었거든. <laughs> 그 큰 복도 있잖아. 아, 이래서 매버리를 못 쓰겠더라. 어려워. 쪽.
문신형 돌진해.
나 갈게.
안 돼, 가지마.
들어 진입한다고 병신아.
여기 1번 핑.
4 last operator standing.
컷?
섬광해, 섬광. 어, 이거 섬광 없나?
내부적인데? 이겼다. 그렇지. Nice.
예.
Op 4 eliminated. Friendly mission successful.
힝. 아, 눈뽕.
저기서 블리치가 죽었으면 아, 내가 1kill 적립하고 설치까지 점수로 싹 뽑아먹는 건데.
마치.
너무 개새끼만 있던가?
<laughs> 차라리 팀원이 죽었으면 좋겠다라는 마인드.
너무 개새끼만 있던가?
Insertion in 10 seconds.
짜란 CCTV 존나 잘 보일 것 같은데.
Insertion in 5 seconds. You've located a bomb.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.
트위치 상당히 좋던데? 간만에 하니까.
맞지.
<laughs>
<laughs> 이게 왜 이렇게 사악하게 웃냐?
<laughs>